네, 겨울철 아, 실내 온도를 적정 온도에 맞춰놓고 저희가 온맵시를 위해서 아, 추운 겨울철에 내복을 하나 더 입으시고 아, 수면 양말을 신으셔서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계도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반응은 상당히 좋습니다.
어, 진짜 참 좋은 일을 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가평 군민이 내복을 입는다면 어, 내부에 한 이 도 이상의 그 상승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어, 우리 가족도 다 내복을 입고 있습니다.
그 에너지 절약이라고 하는 건 제 생각으로는 이제 국가 경제하고도 관계가 되는 거고, 또 그렇게 실천함으로 인해서 탄소 발생률도 줄일 수 있고 그런 아주 적극적인 실천적인 환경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